헤어질 때는 말이 필요하지 않았어요. 앞으로 내 눈에 띄지 마라. 죽여버린 수가 있다.
너야말로 뛰지 마.
해방이다! 난 자유인이야!
왜 슬퍼야 돼요? 저 기분 되게 좋은데?
저기요, 장 대리님. 왜 저번에 저한테 빌려가신 노트북 있지 않습니까? 돌려주셔야죠.
돌려드릴게요.
아니요, 좀 급해서.
3만 원이요. 착불이에요.
이거 어떡... 아, 나 이거 진짜 죽여버릴 수도 없고.
영아 나와봐. 착불이래 5만 원.
진짜 민폐예요, 민폐. 존재 자체가.
둘이 잤어요?
둘이 잤냐고 안 잤냐고!
너 아직도 나 좋아하냐?
야, 착각하지 마.
다른 사람들도 다 이렇게 헤어지나요? 이번엔 우리 둘 다 진짜 잘해보기로 한 거니까 잘 될 거예요.